안녕하세요. 이번에 하룽이가 낚시가 아닌 패러글라이딩에 도전을 해봤어요.
아니, 거기는 못 보게 하면서 이거는 왜 켜?
주말에 가족들과 단양으로 여행을 갔는데요. 단양 패러글라이딩이 엄청 인기가 많더라고요.
뭐야? <laughs> 자, 출발하겠습니다.
지난번 단양 여행을 갔다가 패러글라이딩 하는 걸 보고 너무 해보고 싶어서 왔는데요.
앞으로 출발.
저희 아빠도 이번에 처음 도전을 해봤답니다. 하룽이는 이번이 두 번째거든요. 지난번에는 양평에서 했었고 이번에는 단양에 왔는데요. 두 곳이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아빠가 처음으로 패러글라이딩을 타셔서 긴장을 많이 하셨어요. 저녁에 잠도 설칠 정도로 긴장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탈 때는 말을 안 해주셨는데 타고 난 다음에 에이, 패러글라이딩 별거 아니네 이러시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자, 선생님, 저 앞에 보면 마을이 보이죠? 마을을 보고 열심히 달리셔야 돼요.
타기 전에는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니까 좀 긴장이 될 수 있는데요.
가다가 내려오거나 하시면 안 돼요. 주저앉으시면 안 돼요.
실제로 타보면 그렇게 무섭거나 힘들지는 않답니다.
자, 이걸 좀 토잉 좀 해요.
살짝 당겨드릴까요?
화면이 높아가지고.
절대 주저앉지 않으시면 됩니다. 왼발 앞으로 확실하게 왼발.
패러글라이딩 뜨기 전에는 달려나가야 돼요. 근데 이때
하나, 둘,
출발, 출발.
힘이 좀 딸린답니다. 그래서 옆에서 보조로 도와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달리세요, 달리세요. 앞에 보고, 앞에 보고 밟지 말고 달리세요, 달리세요.
예.
이야, 아빠 표정 너무 좋으신데요? 재밌나 봐요.
자, 다리 내리고 엉덩이 더 밀어 볼게요. 엉덩이 더 밀어 보세요. 뒤로, 뒤로 엉덩이 더 밀어. 엉덩이 더 밀어 보세요. 자, 그 카메라 주세요. 카메라 주세요. 자, 여기 잡으세요. 여기. 팔을 밖으로 여기 잡으세요.
안전한 비행을 위해서는 하라는 대로 잘 따라 하시면 되세요.
잡으세요. 빨간 거. 네, 빨간 더 밀어요.
그래야지 내려갈 때까지 안전하게 패러글라이딩을 즐기실 수 있답니다.
위에 잡으세요. 아이고, 시원하게 날아갑니다. 하늘을 훨훨 날아오고 있습니다.
예,
이야, 기분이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이야, 손에 힘주지 말고 손 놔보세요. 힘 빼고 놔보세요. 손을 쫙 뻗어보세요. 옆으로 쫙 뻗어보세요. 옆으로 쫙 뻗어보세요. 이렇게. 옆으로 들고 쫙 뻗어보세요.
이야, view가 정말 끝내주죠. 단양 패러글라이딩 하면서 보는 view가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아, 시원하게 날아간다.
물도 있고 산도 있고 구름도 가까이에 있어서 꼭 손으로 만져질 것 같았어요.
올해 몇 학년 몇 반이세요?
예.
몇 학년 몇 반이세요?
<laughs> 70살입니다.
아, 7학년이세요?
예.
아주 뭐 정정하시네요.
<laughs>
그래도 오늘 저 선생님만 타신다, 그죠? 사모님만 안 타시고.
예.
아, 결혼한 지 한 30년 되셨습니까?
더 되죠?
예, 사모님한테 하늘 나르면서, 한마디 하십시오.
50,
사랑의 메시지 좀 남겨주십시오. 사모님한테.
할 말 없습니다.
할 말 없습니까?
예. <laughs>
<laughs> 살아보니까 뭐가 제일 중요한 것입니까?
가정이 제일 중요합니다.
예, 가정이 중요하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 하늘 위로 뭐 날아갑니다. 예, 이걸 잡으세요. 예, 위에 잡으세요. 예, 잡으세요. 아, 한번 이제 다리 쭉 뻗어주셔야 돼요. 자, 다리 뻗으세요. 다리 뻗으시고요. 다리 완전히 뻗으셔야 돼. 예.
보고 계세요. 잘 보고 계세요.
수고하셨어요.
<laughs> 오늘 재미나게 비행하셨다, 그죠?
예.
네. 하늘 한번 날아봄직하다, 그죠?
예.
자, 오늘 한 마리 제철을 하늘 헐헐 날았습니다.
예, 즐거웠습니다.
즐거웠습니까? 예, 화이팅!
예.
화이팅! 하이파이브 한번 하시고, 예.
손 한번 들어주시고, 예.
자, 이번에는 하룽이가 패러글라이딩을 할 차례예요.
예.
아빠 먼저 내려가시고 바로 뒤이어서 하룽이도 뛰어내렸는데요.
오세요, 오세요. 예. 가운데 가운데, 예, 손 한번 들어주시고, 예.
위쪽에서 기념으로 촬영을 해봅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도.
함께 계신 분은 저희 엄마, 뒤에 파란색 옷을 입고 마스크를 쓰고 계신 분은 저희 외할머니, 저 뒤쪽에서 사진 찍고 있는 사람은 저희 남편.
자, 이쪽으로도. 예. 저 뒤에 사진 찍는 분은 누구세요? 아, 그래요. 손 한번 들어주세요. 오케이. 자, 이거 두 손으로 잡으시고, 따라오세요.
이제 슬슬 준비를 하고 내려가 볼 거예요. 그래도 두 번째 타는 거라고 떨리거나 무섭진 않네요. 단양 쪽에는 패러글라이딩 회사가 많이 있는데요.
살짝 긴장되죠?
하룽이가 찾은 곳은 더쎈 패러글라이딩이에요.
어디서 탔습니까? 양평에서. 자, 출발한다고 하면 전체가 앉으면 안 돼요.
근처에 있는 곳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있더라고요.
자, 카메라 요렇게 조금, 예. 옆에서 좀 도와줄 거예요.
이왕이면 낮은 곳 말고 좀 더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는 게 낫겠죠?
걸릴 텐데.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는 필수입니다.
이게 딱 걸리면 딱 분리해서 내 비행할 때는 대신 얘기하고 하셔야 돼요.
무조건 마스크를 하고 있어요. 답답하지만 그래도 얼굴이 타지 않을 수도 있고 살짝 가려주는 센스도 있네요.
괜찮으세요? 자, 준비됐죠? 우리 저분 있는 분한테 똑바로 가볼게요. 자, 하나, 둘, 출발 갑시다. 예.
머리 뒤로, 머리 뒤로. 앞으로 달려, 좀 더 빠르게, 빠르게. 계속, 계속, 계속.
쭉 가세요. 아유, 예, 잘했습니다.
와, 멋지다.
자, 팔을 요 안으로 넣으세요.
패러글라이딩 하실 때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뛰어내릴 때 너무 앞쪽으로 쏠려 있으면은 비행할 때 좀 힘들어요.
카메라 잘 카메라 잘
그래서 좀 뒤쪽으로 의자에 바짝 앉는 것처럼 뒤쪽으로 앉으셔야지 비행할 때 좀 편하게 날 수 있고요.
잡는 거 아니고 잘하시네. 조금만 더, 한 번만 더. 아유, 잘했습니다.
착륙할 때도 좀 더 안전하게 앉으실 수 있답니다.
예. 카메라 보고 손 한번 들어주고 아래 잡지 마세요. 예, 제가 나중에 잡으라고 하면 잡으세요.
네.
예, 자, 이쪽도 보고. 이쪽도. 오케이, 예. 그렇죠.
네. 진짜 안 오고. 바람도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예, 예, 부드럽고 좋습니다.
양평에서 했을 때는 이런 물은 없었거든요.
그렇죠. 예, 예. 여기가 경치가 너무 이뻐가지고. 이거 꽉 잡고 있는 거 아니죠?
네.
예, 그냥 편안하게 있으면 됩니다. 자, 고개 들어보세요. 하늘로. 하늘로. 카메라 보이죠? 팔을 옆으로 쫙 벌려보세요. 그렇죠. 자, 그리고 발도 찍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다 아시네. 자, 다 아시네.
<laughs>
예, 됐습니다. 예, 됐습니다. 누가 탔어요?
아, 저희 아빠예요. 네, 근데 재밌어 하실 것 같아서.
자, 카메라 보고 한마디 하세요.
우리 가족 모두 사랑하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아요.
한 말씀.
로또 대박 났으면 좋겠다. 집도 생기고.
예.
<laughs> 아, 여기가 착륙장이에요?
지났습니다.
아, 짱이에요?
나 이거 기분.
힘내라고.
자, 다시 카메라 보고, 예, 좀 보고 계세요. 긴장하셨는데, 그렇지만,
패러글라이딩을 타면서 여러 각도에서 다양하게 찍어주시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왕이면은 패러글라이딩 하는 거 기념으로 영상을 남겨보는 게 좋겠죠?
괜찮을 거예요.
대박. 네.
점점 착륙 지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좀 더 오래 탔으면 좋겠는데 뭔가 아쉬움이 많이 남네요. 즐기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짧게 느껴진다고 해야 될까?
단양 패러글라이딩.
겁나지 마시고요. 잘 내리셨어요?
네.
조금만 계세요. 제가 있는 거, 저하고 연결된 거 풀고 이렇게 드릴게요.
네.
놓으시고, 자, 제 손 잡으세요. 두 손으로 꽉 잡으세요. 두 손으로. 자, 여기 카메라 한번 보시고요. 자, 패러글라이딩 어땠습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또 오세요.
단양여행 오시면 가족들과
<laughs>
감사합니다.
함께
네.
예, 가족여행 잘 하시고요.
패러글라이딩 한번
네.
예.
해보세요.
아버님 계신데 먼저.
정말 좋은 시간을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아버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손 한번 가까이 오세요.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 함께 즐길 수 있는 액티비티랍니다.
가까이. 예, 축하드립니다. 자, 여행
네, 감사합니다.
하룽이의 일상 좋아요와 구독
잘하세요.
네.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아버님 우리 화이팅. 예, 화이팅. 따님, 화이팅!
모두 행복하세요.
수고했어요.
안녕.
안녕.